안녕하세요. 근본투자입니다. 오늘은 도지코인의 시황 분석과 최근 뉴스 기사 다뤄드리려 합니다. 먼저 오늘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. 어제 있었던 국장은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개장일이어서 마무리되었고, 근본투자 채널 구독하시는 코인 투자자분들 올 한 해 투자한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코인 시장 도지를 위한 시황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차트 분석이고요. 저희가 사용하시는 비트깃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오늘 살짝 보합 형성하면서 올라주고 있습니다. 사실 국내장이나 미국장 모두 지난주까지 연말을 위한 차익 실현 매물이 다 나왔고, 이제는 연초를 위한 진입 수요가 조금씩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간단하게 먼저 선을 그어드리면 이렇게 flag 형태로 하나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일 차 상승 부분의 지지 형태인데요. 일 차 상승 부분이라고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밑꼬리가 길게 달린 이 부분이 있습니다. 이 하나의 일 차 상승 포인트에서 나오게 되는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 부분은 밑꼬리가 크게 달려 있으면서도 거래량도 최근 중에서 손에 꼽을 정도로 높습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세 번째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죠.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거의 매도 거래량과 매수 거래량이 함께 나타나 있습니다. 이것은 이 하락을 그대로 누군가가 밑에서 받아줬다는 모습으로 보입니다. 얼마 전부터 계속 나왔던 기사, 이 고래들의 구천만 도지코인 매수, 이 매입 세력이 아닐까 싶은데요. 과연 그 세력의 의도는 어떤 것일까요? 도지코인의 확정적인 호재는 트럼프 취임, 도지 관련 코인 규제 완화, 이티에프, 그리고 결제 시스템이 있겠죠. 그 다음 alt 장세가 있습니다. 세력은 지금 기회만 있으면 저점에서 매수해서 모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제 매매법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buy the dip입니다. 괜히 올라갈 때 다들 초조하게 사면서 사는 것보다는 괜찮다 싶을 때까지 이런 저점에서 모아서 가야 됩니다. 도지코인은 지금 기회를 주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. 이 도지, 도지코인은 비트겟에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. 첫 가입하시는 분께 이십에서 백 유에스디티 증정드리고 있습니다. 선물로도 가능하고요. 국내 코인 거래소 이용 중이신 분들은 비트겟과 MEXC에서 저렴한 수수료로 레버리지 선물 거래 가능합니다. 영상 더보기란 주소로 가입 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거래 수수료로 금액을 두 배에서 백이십오 배까지 늘려서 거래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근본투자였습니다.